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MC홍입니다. 자, 교재 7페이지 8-2번 학교시험 기출문제죠. 자, 거기에 대한 질문이 많아서 이제 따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 한번 보시면요. 일단은 뭐 문제 이렇게 되어 있지. 어떤 기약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는데 재민이는 분자를 잘못 보아서 1.18 땡땡으로 나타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어떤 분수가 있는데, 그치? 이게 분수가 하나 주어졌어. 이 분수를 뭐로 표현했다? 소수로 표현을 했다. 그치? 소수로 표현했는데 요 값이 얼마냐면 1.1.18 땡땡으로 나타냈어. 그럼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? 일단은 얘는 99분의 118 빼기 하나다. 그치? 그럼 얘는 99분의 117이 될 거고, 자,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재민이는 분자를 잘못 보아서 라고 얘기하고 있어. 그지? 그럼 분자를 잘못 보았다는 얘기는 얘는 제대로 못 본 거고 얘는 제대로 본 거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지. 그럼 99는 제대로 된 거야. 다음에 효연이는 분모를 잘못 보아서 어떤 똑같은 분수죠. 이 똑같은 녀석을 역시 소수로 표현을 했는데 그 값이 1.916 땡으로 주어졌다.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? 900이지, 그지? 909분의 1916 빼기 191로 주어지면 되겠죠. 그럼 얘는 얼마로 주어지냐? 900분의, 자, 1916에서 191 빼볼게요. 1916에서 191을 빼니까 601은 5고요. 그 다음에 11 빼기 9는 2가 되고 하나 줬으니까 8 빼기 1은 7이죠. 1725로 주어지는 거죠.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효연이는 분모를 잘못 본 거 아니야? 잘못 본 거야. 분자는 뭐 한 거지? 제대로 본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죠. 결국 문제에서 요구하는 분수는 어떤 분수냐면 제대로 본 녀석이 누구냐면 이거죠. 1700, 분모는 99로 본 거고 분자는 얼마로 봐야 된다? 1725로 주어지면 되겠죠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? 이때 이 처음 기약 분수를 순환마디를 이용해서 뭐 순환소수로 나타내어라 라고 주어졌는데 저건 어려운 게 아니죠. 일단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뭔지 정확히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일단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어떻게 돼 있었어? 일단은 누가 잘못 봤어. 나타냈어. 분수가 있는데 뭐 처음에 누가 재민이가 분수가 있는데 소수로 표현했더니 이게 되더라. 그럼 기분 좋게 분수로 바꿔보고 분수로 바꿨는데 이제 뭐 잘못 본 거야? 분자를 잘못 봤어? 그럼 분모는 제대로 봤어. 그 다음에 효연이도 자 나타냈더라. 그랬더니 분모는 어떻다? 잘못 보고 분자는 제대로 본 것이다. 그렇다면은 위에서는 분모를 제대로 본 것이고 밑에서는 분자를 제대로 본 것이니까 결국 위에서는 분모를 가지고 오고 밑에서는 분자를 가지고 오시면 되겠죠. 그럼 이 값이 뭐로 주어지냐면 얼마로 나와?
4242로 주어지게 돼요. 따라서 17.땡땡이다 라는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순환소수를 표현할 수 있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